안녕하세요. 로담신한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경남 합천군 소재 한옥주택 나린가입니다. 이번 현장의 특징은 주택 부지 주변을 따라 기와를 얹은 한식 담장을 시공한 점과 주택 전면에 데크와 유리포치를 시공하여 상황에 따라 개방하여 시원하고 아주 멋진 마루로 활용할 수도 있고 분리된 별도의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여 아주 실용적인 공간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헌집을 철거하는 과정을 거쳐 나린가를 시공하였으며 담장까지 시공하여 아주 멋진 한옥주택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나린가 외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에는 와구토를 얹은 한식 세라믹 기와를 시공했고 벽면에는 화이트 색상의 친환경 수성 도장으로 마감했습니다. 데크 공간에는 한식 마루를 시공하였고 창호는 한식 시스템 목창호가 시공되었습니다. 이제 나린가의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내는 거실 겸 주방, 안방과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에는 수납이 가능한 신발장이 한 벽면을 차지하고 있고 큰 사이즈의 대리석 타일을 시공하고 조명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거실에는 이중 한식 시스템 목창호가 있어 단열도 우수하고 거실을 보다 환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상하부장 원목으로 제작한 싱크대가 있고 바로 옆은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가장 기본적이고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안방은 한식 미닫이 문이 시공되었고 벽면에는 원목으로 수납 가능한 공간을 제작하였습니다. 이제 복층을 살펴보겠습니다. 복층은 안전을 위해 난간도 설치되어 있고 픽스창 덕분에 채광도 잘 되고 바깥 경치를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시공된 유리는 3중 처리된 저방사 단열 유리를 사용하여 단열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한옥이 짓고 싶어가지고 인터넷을 계속 유튜브를 봤었거든요. 그랬더니 로담신한옥이 있어가지고 이제 신랑이랑 사장님 찾아뵀더니 사장님도 참 좋으시고 그래서 결정하게 됐죠. 아, 저 처음 집 짓는 거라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했는데 사장님이랑 대표님이랑 두 분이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하려고 했던 것보다 뭐 이렇게 추가하면 좋다고 말씀도 해주시고 그래서 지금 다진 거 보니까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고 마음에 들어요. 신랑도 좋아하고 마음에 듭니다. <laughs> 저 그러고 마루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장님 거기 담장하고 다 해주신 게 너무 좋아가지고요.
네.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너무 좋았고 잘 결정했고 사장님하고 대표님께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수고하십시오.
아, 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재밌게 보셨나요? 이상으로 경남 합천군 소재 나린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